오늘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파쓰리장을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상황별로 어떤 샷을 구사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첫 홀은 백삼 미터네요. 어, 조금 컸네요. 음, 지금 한 일곱 발, 칠 미터 정도 되는 짧은 어프로치인데요. 이 공을 내가 어디 떨어뜨릴 건지, 어, 그걸 이제 랜딩 포인트라고 하는데, 공이 어디 떨어뜨릴 건지 먼저 그 지점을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 뒤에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라이 앞에 와서 어, 가까이서 보면 이 라이가 좀 더 오르막인지 아니면 내리막인지가 더 잘 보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초입이 오르막이고 끝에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오르막 시작되는 지점에 공을 떨궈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딩 포인트를 확실하게 정하고 방금 확인했던 랜딩 포인트를 보고 샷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아집니다. 근데 홀컵을 바로 보고 공을 치게 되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타겟이 홀컵 쪽으로 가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벅샷이나 이렇게 큰 샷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어프로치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이 랜딩 포인트를 보는, 떨어뜨리는 지점을 보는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어프로치가 좋아집니다. 벙커가 티샷이네요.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네, 삼 번 홀은 칠십 미터네요. 백삼십 미터. 여기는 거리가 조금 있네요. 지금 앞바람도 살짝 있고, 제가 클럽을 구 번밖에 안 갖고 와서 볼을 좀 낮게 쳐서 바람을 좀 덜 타도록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샷을 할 때 바람을 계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어느 정도로 바람을 계산할지 이 감이 안 잡히실 때는 무조건 좀 오버해서 한 클럽, 두 클럽 더 클럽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앞바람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백오십에 내가 칠 번으로 좀 세게 치면 갈 것 같다. 근데 그것보다는 육 번, 육 번을 잡고 조금 더 부드럽게 치는 샷이 훨씬 바람 부는 날엔 좋습니다. 그래서 바람 부는 날에는 웬만해서는 이렇게 무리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어, 제 경험으로는 풀 스윙을 웬만하면 안 하고 그냥 클럽을 넉넉하게, 욕심 안 가지고 클럽을 넉넉하게 잡고 컨트롤 샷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 그린이 크고 그리고 그린 초입에 이렇게 공이 위치해 있죠. 내가 샷을 하기 전에 어떤 샷을 할지를 먼저 구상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상상을 해보고 내가 여기서 굴러서 홀컵에 들어갈 건지 아니면은 공을 조금 띄어서 공에 들어갈 건지 이것을 먼저 선택을 하고 샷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런닝 어프로치를 할 거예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굴릴 수 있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굴려라. 그 말이 뭐냐면 런닝 어프로치를 하면 스윙 크기를 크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스윙으로 샷을 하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미스 샷이 덜하죠. 보통 웨지로 해도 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피칭이나 구 번 같은 걸로 이제 런닝을 많이 합니다. 그린이 잘 안 구르고 오르막이 많은 곳에서는 조금 더 런닝을 해야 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번 아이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는 방법은 스탠스를 이렇게 좁게 쓴 상태에서 볼 위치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둬주고요. 손목을 살짝만 세워줍니다. 손목을 살짝 세워서 작은 스윙으로. 이미 구 번 아이언은 채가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작은 스윙으로 톡 쳐도 공이 많이 굴러가요. 공이 떨어져서 많이 굴러갑니다. 그래서 방향을 설정하고 내가 어디 떨어뜨릴 건가. 구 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완전 초입, 여기 정도 떨어뜨리면 굴러가기 때문에 통 치면 이렇게 굴러 들어가는, 그냥 퍼팅 하듯이 작게 하기 때문에 톡 치면 그냥 대구를 굴러서 이렇게 들어가는. 음, 네, 지금은 이 딱딱한 벙커 상황입니다. 어, 비가 온 다음 날에는 벙커가 이렇게 딱딱한 상태가 조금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모래를 떠낸다고 생각하면 다 튀어서 그냥 공이 도망가게 됩니다. 이 클럽의 날이 모래 밑을 파고 들어가 줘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강하게 이렇게 찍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팔로스루를 높게 하지 말고 팔로스루를 짧게 가져가면서 페이스 날을 열어주고 그대로 이렇게 공 아래로 좀 찍어 들어간다 생각하면 탈출이 잘 됩니다. 우리가 실제 이렇게 필드에 나오면 일반 어프로치 하는 것보다 이렇게 라이가 있는 곳에서 어프로치 하는 게 상당히 좀 어렵죠. 어, 어떤 라이든 상관없고 오르막, 뭐 발이 높은데 어떤 데서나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볼 타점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일단 이런 라이가 안 좋을 때는 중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상황은 이제 내리막인데, 내리막에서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쓰면 왼발로 체중이 자연스럽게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으로 칠십, 팔십 퍼센트 중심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샷을 하면 중심이 거의 한 발로만 서 있게 되겠죠. 그러면 이럴 때 우리 몸이 좌우측이나 아니면 위아래로 이렇게 뭔가 흔들린다면 중심이 흐트러지게 되는 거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라이가 안 좋을수록 몸을 최대한 우리가 고정시키고 그리고 최소한 움직임으로 공을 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이 라이가 안 좋을 때 치는 방법이에요. 몸을 가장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우리 신체 부위가 바로 무릎입니다. 이 무릎이 공을 칠 때 흔들리거나 무릎이 빨리 이렇게 펴지게 돼버리면 몸이 높이가 굉장히 많이 변하겠죠. 위아래로 몸의 높이도 많이 변하고 그리고 좌우로도 이 기복이 조금씩 생깁니다. 먼저 무릎을 원래 하는 셋업보다 살짝만 더 앉아주세요. 어, 이렇게 앉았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낮춰주고, 자, 백스윙을 했을 때도 그 낮춰 있는 높이의 무릎을 유지하고 샷을 하고 나서도 그 무릎을 유지하는 거죠. 그러면 이 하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 무릎을 딱 유지를 하고 몸을 최대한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샷을 해보는 거예요. 높이가 변하지 않고 몸이 흔들림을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큰 미스가 안 나옵니다. 자, 무릎 살짝 낮추고 무릎 그대로 유지. 네, 이게 어떤 상황에서든 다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라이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 발이 클럽보다 높죠. 이럴 때도 딱 들어가서 라이가 안 좋다 이렇게 하면 들어가서, 자, 원래 하던 셋업보다 무릎을 살짝 낮춰줍니다. 낮춰주고, 자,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했을 때도 그 무릎을 유지하고 공을 치고 나서도 이 무릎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하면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무릎을 들어요. 이게 들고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최대한 낮추고 낮춰 있는 무릎을 그대로 유지. 백스윙부터 치고 나서까지 무릎을 계속 앉아 있습니다.
어, 지금 팔 번 홀인데 여기는 이백칠십칠 미터네요. 보통 이렇게 이제 필드에서 롱아이언을 좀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이 롱아이언이면 보통 아이언보다 이제 길이가 길죠. 이 채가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릴리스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상당하게 빨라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짧은 클럽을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쳤을 때는 가운데 지점에서 헤드 페이스가 딱 스퀘어가 돼요. 근데 채가 길어지면 길어지는 이제 롱 아이언일수록 이 릴리즈가 되어야 되는 포인트가 조금 더 빨라야 하고, 그래서 볼 위치도 왼발에 두는 겁니다. 롱 아이언을 제일 잘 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피니쉬를 하는 거예요. 피니쉬를 항상 끝까지 해야 특히 롱아이언 칠 때는 스윙이 끊기지 않고 이 릴리즈 포인트가 더 잘 되고, 그리고 채가 빨리빨리 잘 넘어가면서 롱아이언이 훨씬 잘 맞게 됩니다. 그리고 스윙이 다 끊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롱아이언은 공이 다 깎여 버립니다. 스윙이 탁 끊겨 버리면 페이스가 순간적으로 열리면서 확 깎여 맞기 때문에 이렇게 다 공이 깎여 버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롱아이언 칠 때는 무조건 클럽을 피니쉬까지 넘기자 라고 생각하고 샷을 하면 필드에서 굉장히 잘 맞출 수 있어요. 힘 편하게 빼고 피니쉬 끝까지 하자. 어, 여기 연습하기 괜찮은데요. 거리는 좀 멀지만 일단 길이도 있어서 이렇게 드라이버를 연습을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잔디 페어웨이 상태가 굉장히 무난합니다. 그래서 좀 이 잔디를 좀 파고 싶다 하면 이런 데 와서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잔디에 divot 쓰리는 골퍼의 기본 에티켓입니다. 그 우리 한국 골프장 특성상 굉장히 이렇게 빨리빨리 공을 쳐야 되죠. 이 에티켓을 정말 잘 지키는 게 중요한데, 어, 뭐 저런 거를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또 더 좋은 골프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우리가 공을 치고 나면 이렇게 떼짱이 파이잖아요. 근데 떼짱을 파고 나면 잔디가 이렇게 앞으로 쑥 날아갑니다. 그러면 그 잔디를 본인이 회수를 해와서 다시 이 공친 자국에 이렇게 덮어놔줘야 돼요. 그게 보통 우리가 이 골프 좀 에티켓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되게 한국은 플레이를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많죠. 그런 에티켓적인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오십, 육십 이제 중거리 어프로치 할 때 이제 제가 이렇게 필드 레슨을 나와보면 이 공이 너무 높게 뜨면서 거리가 안 가는 이런 샷 미스가 굉장히 나옵니다. 그런 미스가 나오는 분들은 항상 이 페이스 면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페이스 면이, 자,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이 헤드면을 기준으로 면이 살짝 바닥을 보고 있으면 스퀘어, 완전히 바닥을 보고 있으면 클럽이 닫히는 거고요. 이렇게 클럽이 하늘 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클럽이 열리는 페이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올라갈 때부터 페이스를 이렇게 열어서 올라가면 볼을 칠 때도 이렇게 눕혀서 공을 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페이스를 한번 열고 쳐볼게요. 열면 어, 이렇게 샷도 뒷땅이 나고 거리가 짧아요. 공이 높게만 뜨고 거리가 안 갑니다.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페이스면을 이 스퀘어로 만들어 줘 보세요. 그러면 페이스가 만약에 열리는 게 익숙하신 분들이면 이렇게 스퀘어로 만들면 아마 살짝 닫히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백스윙을 출발할 때 헤드 페이스면이 바닥을 보게끔 그렇게 백스윙만 가서 샷을 해주면 이렇게 떼짱이 잘 나면서 공이 눌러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그렇게 붕 뜨는 샷들이 많이 없어집니다. 백십사 미터네요. 제가 이 피칭 웨지로 보통 백이십오 미터 정도 샷을 하는데 이렇게 백십사 미터면 조금 거리가 애매하죠. 웨지를 잡기도 애매하고, 이럴 때는 이제 피칭을 잡고, 그러니까 조금 더 큰 클럽을 잡고 부드럽게 스윙을 해줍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컨트롤 샷을 할 때는 볼 위치를 가운데에서 살짝 왼쪽에 두면 좋습니다. 페이스가 딱 눌러 맞아 버리면 거리가 멀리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반대로 페이스가 살짝 올라가면서 맞을 수 있게 하면 거리가 멀리 가는 거를 좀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마지막 홀이니까 버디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느린 그린에서는 절대 부드럽게 치면 안 되고 백스윙을 조금 작게 하고 때려주는 임팩으로 샷을 하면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